시편 1편 1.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2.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3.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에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4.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5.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6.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 3편 1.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2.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3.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4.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셀라. 5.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지키심이로다. 6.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7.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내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8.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시편 23편 1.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2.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3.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4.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4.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5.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너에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6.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시편 121편 1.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올까? 2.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3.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4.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5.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6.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7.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8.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끝났어?
응.
1, 3, 23, 121?
아니, 나 또 히브리서 또 할 뻔했잖아.